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8절부터 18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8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5장 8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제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의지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같이요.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기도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시려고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우리 몸과 마음을 추스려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변함없이 내 위치에서 내가 할 일을 감당하는 그런 성실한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 듣고 기도하고자 왔사오니 하나님 말씀 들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나라는 적은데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남부지방이 태풍으로 많이 어려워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잘 의지하는 영민족 되어서 하나님이 바람도 불어버리시면, 우리나라로 오지 아니하고 가는데, 이 추수기에 비가 많이 오고 추수기에 태풍이 온다는 것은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태풍 오지 않도록 또 이제 맑은 날씨를 달라고 이렇게 좀 기도하셔서 추수가 잘 되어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제 말씀에 이어서 안식일의 문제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 병자를 예수님이 고치셨죠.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는 것은 성경에 고치라 마라 그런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트집 잡았죠. 10절 봅니다. 5장 10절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아멘. 병 고치는 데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병 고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는데 유대인들이 이걸 트집 잡았죠. 뭘 트집 잡았냐면 그 병 나은 사람이 들것에 이렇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 자리 들것을 가지고 일어나 내 들것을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친구가 자리를 들고 일어났죠. 먼저 일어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를 들고 걸어갔죠. 그래서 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이 안식일에 행할 일이 아니라라고 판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아주 중요한 자기들의 정체성, 할례를 받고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고 음식을 가려먹는 것이 유대인이다라는 유대인을 지켜온 유대인의 정체성, 유대인의 기둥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그리고 이 할례를 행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유대인을 지키는 것인데, 뭐 안식일에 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다 보니까 안식일의 규정은 두 가지입니다. 깊게 들어가면 하나는 안식일을 기억하라. 그날을 거룩되게, 그날이 거룩되도록 하기 위하여 안식일을 기억하라. 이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 두 가지예요. 그런데 이 안식일 출애굽기 20장에 보게 되면 그 안식일 규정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요점은 안식일날 일하지 말라라는 것은 보조적인 계명이고 보조적인 것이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이 본 그 명령인데, 그게 본 명령은 안식일을 기억하라는 거지요. 기억해야 될 것은 두 가지 이유라겠죠. 하나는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을 지었기 때문이라 너희들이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그랬고, 신명기 5장에 가보면은 그렇지 않지요. 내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내가 구출했기 때문에 너희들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그 구출한 거하고 안식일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 어떤 합당한 이유, 예를 들어서 창조를 6일 동안 하고 일곱째 날 쉬었기 때문에 너희들 안식일을 지키라 그러면은 뭔가 좀 그래도 그런가 보다, 하나님이 쉬시는 날이 있었으니까 우리도 쉬어야 되는 모양이다 이런 식인데, 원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해가지고 창조를 끝냈는데 그 창조는 인간을 위한 창조였어요. 인간을 위한 창조. 그러니까 이 모든 창조물, 해와 달과 별들과 식물, 이 동물 이런 다 이런 것들이 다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냐면 인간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게는 동물, 식물들이고 조금 더 나으면 해와 달과 별들이고 온 우주까지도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심심치 않도록 별도 달아놓고 다 이러한 거 아닙니까? 먹고 살 수 있도록 식물을 준 것이고 과일을 준 것이고, 그래서 모든 만물은 인간을 위해서 지었죠. 그래서 이 안식일을 기억하라라는 것은 일주일에 하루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모든 만물을 조성했고 그것을 먹고 살 수 있도록 하신 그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을 잊지 말라 그런 말이지 안식일을 잊지 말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안식일에 그 창조의 하나님, 너가 너를 먹고 살고 너를 섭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잊지 말라, 이 말이 안식일을 지키라 이 말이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신명기 5장에는 너희가 애굽 땅 종되었을 때 너를 이끌어낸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이끌어낸 나를 기억하라 그런 말이잖아요. 그 말은 결국에 무슨 말입니까? 안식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다는 거죠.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애굽의 종되었던 사탄 마귀의 포로가 되어서 우리가 영원토록 마귀의 종노릇하다 지옥 갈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의 손에서 구출하되 마귀의 손에서 우리를 구출해냈음을 너희들은 잊지 마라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배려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나와서 너희들이 그분을 높여드리고 그분이 하신 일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런 것이 핵심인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계명은 안식일에 일하지 않는 것이 핵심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본뜻은 거기에 있지 않아요. 그런데 안식일에 일하게 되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하겠지요. 그러니까 보조적으로 안식일 날 일하지 말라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라는 것이 범위가 어디까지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참 사람은 본 정신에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신 본 의도를 깨닫고 그 의도에 맞춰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의도는 어디 가버리고 규정만 할례를 행했느냐? 할례는 뭐예요? 네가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이제 하나님의 영을 따라가겠다라는 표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간다는 것에 표시가 할례고 이것이 나중에 세례고 이것이 바로 육적 할례를 벗는 우리 모습인데 유대인들은 어떤 육체 죄된 본성이 들어있는 가득 들어있는 육체의 본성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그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할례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렇게 왜곡되는 거예요. 안식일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식일의 문제도. 안식일을 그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마련해 주시고 너를 지켜주시고 너를 인도하시고 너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그 다음에 너의 영혼까지 구원하기 위하여 모든 일을 행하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죽기까지 너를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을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일했냐 안 했냐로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일했냐 안 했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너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했느냐, 감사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제 실제적인 문제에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안식일이 됐는데 옷에 단추 하나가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게 단추를 이거 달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걸 잘 모르니까 이제 사람들, 백성들이 가서 랍비한테 갔죠. 랍비님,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단추를 다는 것은 일입니까 아닙니까? 이거 일이면 율법을 어기고, 그들은 안식일의 본 의미는 생략하고 일하지 말라는 것에만 <laughs> 이제 그런 그 관심이 있으니까 이거 단추를 다는 것이 과연 우리가 일을 하는 것입니까 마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밖에 없었죠. 그럼 여러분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어요? 여러분이 랍비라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laughs> 뭐라고 랍비가 <laughs> 얘기를 했냐면, 바늘을 한 번 뜨는 것은 일이 아니지만 두 번을 뜨는 것은 일이다. 한 번을 뜨는 것은 모르고 그럴 수도 있지만 두 번을 하는 것은 노동을 하는 것이니까 두 번을 뜨는 것은 일이다. 안식일에 뭔가를 전달하기 위해서 글을 써서 보내려고 그랬어요. 그러면 글자를 쓰는 것은 일입니까 아닙니까? 그랬더니 한 글자를 쓰는 것은 일이 아니지만 두 글자를 쓸 때부터는 일이다. 한 글자를 쓰나 두 글자를 쓰나 이게 뭔 일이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한다면 두 글자를 쓰든 세 글자를 쓰든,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단추가 하나 떨어져서 단추 다는 것이 그것이 일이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찬양하러 하나님 높이러 가는데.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뭐에만 관심이 있어요? 일하지 말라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왜? 형식에만 관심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 안식일에 그래서 이렇게 일하지 일이냐 아니냐라는 것을 이제 랍비들이 해석해 준 것을 가지고 어느 날부터 이제 보조 규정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보조 규정이 미시나에 나와 있는데요. 그 미시나에는 안식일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을 39가지를 정했어요. 첫째는 이제 타작하는 거 있잖아요. 씨 뿌리고 타작하는 이 농사 짓는 일과 관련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집안일, 예를 들어서 음식 만들거나 빨래하거나 그 다음에 빨래줄을 치거나 좌우지간 이 집안일 하는 게 있어요. 이런 일들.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잡거나 양을 잡거나 이렇게 음식을 만든 일인데, 이런 음식 만든 일, 소금을 치거나 잡아서 뼈를 꺾거나 무슨 가죽을 벗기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집안에 불 켜냐 마냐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39가지 보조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39번째 조항이 뭐냐? 호짜아흐라는 조항이 있어요. 호짜아흐라는 조항이 있는데 이 조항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물건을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그런 말이에요. 물건을 이 집에서 옮기지 말라. 그 옮긴다는 말은 나를러서 그러니까 뭐 손으로 들어서 움직이든지 또 운반하든지 아니면 이걸 던져버리든지 아니면 밀어버리든지, 자 우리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물건을 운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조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에 개인 영역에서 공공 영역으로 혹은 공공 영역에서 개인 영역으로 물건을 옮기거나 운반하거나 던지거나 밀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39번째 조항, 마지막 조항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든 자가 이 들것을 들고 이동하는 것은 이 유대인의 보기에 어때요? 안식일의 규정을 어긴 것으로 보였던 거죠. 근데 자, 안식일이 누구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인간이 노동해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했어요. 그 열심히 일하는 거 좀 쉬어라라는 측면도 있잖아요. 안식일이라는 의미가. 예? 그리고 그날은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밀 하나를 만들 수 있습니까? 하나님 다 만드시지. 우리가 과일 하나 만들 수 있나요? 사과 성분을 갖다가 조합한다 해서 사과가 안 나와요. 나무가 다 만드는 거예요. 그 나무가 하나님이 비 주시고 이렇게 해서 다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다 하나님이 하셨음을 기억하고 그날은 쉬어라 좀. 일만 열심히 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 너의 영혼을 위해서도 너의 창조주 하나님과 너의 구속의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안식일을 주셨는데, 결국에 그 안식일은 뭐냐면 우리 인간을 위한 거잖아요. 궁극적으로 따져보면. 자, 마가복음 2장을 볼까요? 마가복음 2장에 <clears throat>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이렇게 23절부터입니다. 마가복음 2장 23절부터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밀 이삭을 잘라 먹었어요. 그랬더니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 39가지 조항 가운데 제5조항이 곡식을 타작하지 말 것, 6조항이 곡식을 이렇게 까불지 말 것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이것을 후 불어서 먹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말합니다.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는 거 이것이 일이냐? 39가지 규정을 딱 정해놓으니까 이런 규정이 안식일의 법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식일 법에 그런 법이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해석을 했다 이 말이에요. 해석을 했더니 이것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이 됐어요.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이라고 그렇게 안 나왔다니까 율법에는. 그런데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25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플 때 시장할 때에 행한 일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 누가 죽어야 돼요? 네? 제사장만 먹어야 될 음식을 배가 고파가지고, 네? 달라고 했더니 이 아비아달 대제사장이 다윗에게 그 배고프다고 그걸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줘버린 거예요. 그 진설병은 뭐예요? 제사장과 제사장의 아들, 딸만 먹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기진맥진한 다윗이 도망치다가 그걸 먹고 기운을 차려서 갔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중하고 존경하는 다윗이 뭐예요? 하나님이 말하지 않는 규정을 어겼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것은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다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다윗이 한 일에 대해서 이것이 다윗이 치명적인 죄를 지었다 한 사람이 없어요. 원래는 아니지. 규정을 어겼지만 왜요? 사람이 배가 고파가지고 배가 고파서 이걸 했는데 배가 고파서 이 진설병을 먹었는데 우리 내 제자들이 예수님 드시도 않았어요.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좀 잘라 먹었기로 이것을 가지고 얘기하느냐라고 하면서 핵심적 사항을 얘기하는 거예요. 27절 28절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그 안식일에 사람이 안식을 얻고 휴식을 얻고 행복하고 만족하는 것이 이것이 안식일이 주어진 명령이지, 안식일 때문에 사람이 아주 그냥 엄청 딸싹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면 이것이 과연 안식일이냐.
안식일이 사람을 배려한, 안식일에 너 쉬어서 육체도 좀 쉬고 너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 하나님과 너의 구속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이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이잖아요. 안식일의 의미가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규정을 만들어 놓음으로 말미암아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 어디에 성경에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이 미리살 잘라먹지 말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런 규정은 없어요. 근데 그런 규정을 해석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에 자, 베데스다 다시 돌아옵시다. 베데스다 못가에 38년 동안 사람이 누워 있었어요. 성한 사람은 먼저 천사가 와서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갈 수 있지만 38년 된 이 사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 사람은 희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병 나을 가능성이 없어요. 1, 2년 중풍병에 걸린 것도 아니고 38년이 걸렸어요. 이 38년의 의미가 재밌습니다. 이 사람, 이 지금 38년 중풍병자는 유대인을 지칭하는 겁니다. 지금 안식일에 매여 있어서 옴쭉달싹을 못하고 그 규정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이런 사람을 말하는 것인데, 38년이 뭐냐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해가지고 광야에 나와서 1년 만에 시내산에 도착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계명을 받고 다시 1년을 더 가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파송하는데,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파송했다가 하나님께 호되게 야단을 듣잖아요. 그죠? 예? 저기가 그 12명이 정탐꾼을 파송했는데 10명이 부정적 보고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너희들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을 광야에서 여기서 헤매게 하게, 너 다 죽을 때까지 나는 여기 돌려버리겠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실제 기간은 38년이었어요. 왜냐하면 2년이 지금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 38년 동안 그 하나님의 어떤 그 언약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진짜 중요하게 여긴 것은 준다고 했는데, 그 땅을 준다고 했는데 그걸 어겨버리고 지 마음대로 생활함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그 인생이 38년이에요. 그 38년 된 중풍병자라는 말이 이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진짜 주려고 하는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지네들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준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본뜻을, 안식일은 너희를 위하여 준 건데 지네들이 스스로 안식일 규정을 만들어서 옴쭉달싹을 못하게 하는 이런 상황에 있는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38년 동안 옴쭉달싹을 못하고 율법 규정에 어긋난 이런 삶을 살아온 유대인들의 그 대표적인 것의 사람으로 38년 중풍병자를 고쳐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이 안식일을 준 거 아니에요? 안식일을 주는 거잖아요. 안식을 그 사람에게. 아니 고쳐준다면은. 그러니까 안식일날 병을 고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안식을 허락해서 그동안 한 번도 제대로 안식을 얻지 못하는데 이제 기뻐 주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니까 안식일을 어겼다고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안식일의 본뜻에 따라서 사람의 병이 고쳐서 나를 고쳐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이 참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안식일을 지킬 수 있도록 예수님이 해줬는데 율법 사람들은 전부 규정만 갖고 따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 안식일의 그 계명 이것이 원래는 그런 뜻이 아닌데 너희들 스스로가 그것을 만들어서 괴롭히고 사람을 어가서 잡아서 죄인 만들, 결국에 뭐요? 이거 하나로 율법 해석의 하나로 천국하고 지옥하고 만든다니까요. 누가요? 이 랍비들이, 바리새인들이. 그래서 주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신 거예요. 왜? 이것이 안식의 참 의미다. 자, 한 구절만 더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 30절. 마태복음 11장 28, 29, 30 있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주님은 우리의 무거운 짐을 풀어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러 오신 분. 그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병자를 고치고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 안식일의 참뜻을 회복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어떤 율법 규정에 얽매서 옴쭉달싹을 못하고 그것 때문에 천국 지옥으로 왔다 갔다 하는 우리들을 자유롭게 놓아주고 안식을 주기 위해서 오셨으니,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었다면, 만약에 우리가 유대인으로 태어났다면 우리들도 안식일 아무것도 못하고 단추 하나 달지 못하고 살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웃기냐면 화분에다가 꽃을 꽂아놓는 것도 이 화분에 꽃을 꽂아놓는데 물을 주면 일이래요. 물을 주면.
그래서 이 얼마나 웃기냐면은요, 화분을 에다가 물을 주지 못하니까 꽃이 죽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꽃은 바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안식일 하루 전날 꽃 자기 집에다가 물 화분에다가 항아리에다 물 담아놓고 꽃을 나누는 거예요. 싱싱하게. 근데 안식일날 물 주면 일이니까 그 꽃을 그대로 가져와서 성전에 했는데 안식일에 물이 있는 데다 꽂으면 또 일이 되니까 물이 없는 화병에다 그냥 꽂아놓는 거예요. 그러다가 안식일이 지나면 그날 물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엄청 딸싹을 못했어요. 얼마나 바보짓을 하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이 율법에 우리가 얽매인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 참뜻을 회복하러 오셨다. 그래서 우리를 놓아주러 오셨다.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러 오셨다. 희년을 선포하러 오셨다. 이걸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하나님 오셔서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는 지금도 아마 규정에 얽매여서 죽을 것 같아요. 우리를 놓아주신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일을 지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유대인들은 안식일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철두철미하게 지키며 온갖 일들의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날 일하고 있느냐 안 하는 이 여수는 아주 나쁜 사람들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람을 마귀로부터 억압으로부터 풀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는 저희들 되어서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주일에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